Good morning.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아침 일곱 시 풍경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다시 누워서 엄마랑 전화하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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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언제 산 거야? 어제 산 거야?
어, 어제 샀어, 슈퍼에서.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야?
이 유로니까 한 오천 원 안에.
오, 거기는 좀 싸네.
오천 원? 오천 원. 그 오늘은 티켓을 get하러 갈 거예요. 제가 그 한국 사이트에서 비엔나 티켓 패스를 하나 샀어요. 워낙 가볼 박물관, 미술관, 궁전, 뭐 아름다운 건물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정된 시간 내에서, 한정된 가격 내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하는 거죠.
여기서 잠깐! 유럽 관광지들은 입장료가 비싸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데요. 여러 종류의 할인 패스들이 있지만 제가 고민한 비엔나 투어 패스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비엔나 시티카드. 교통편을 무료로 이용하며 관광지를 할인받을 수 있는 패스인데요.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칠십이 시간으로 시간 선택이 가능하고 칠 일 이내 공항 교통편을 이용할 수 있어요. 오스트리아 빈 국제공항으로 in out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카드 같아서 패스. 두 번째, 비엔나 시티 패스. 팔십 개 이상의 입장 가능 명소가 있어 비엔나에 있는 시간 동안 많은 곳을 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육 일로 선택 가능하고 일부 명소들은 패스트 트랙이 가능합니다. 체력 좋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저는 체력이 별로라 다음 걸로 선택했습니다. 세 번째, 비엔나 플렉시 패스. 기간은 첫 사용일로부터 육십 일. 선택과 집중, 저희 컨셉에 잘 맞는 패스였어요. 오십 개 이상 명소 중 가보고 싶은 명소의 개수를 정해 결제하면 됩니다. 두 개부터 다섯 개까지 가능. 비엔나에 있는 시간 동안 여러 개의 명소를 다 둘러볼 순 없지만 하나하나 꼼꼼히 여유롭게 둘러볼 수 있는 패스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고려하지는 않았지만 분데스 무진 카드도 있는데요. 유효기간 일 년으로 기간이 길고 여덟 개의 그룹으로 나뉜 명소 중 각 한 개씩 구경 가능해서 총 여덟 개의 명소에 방문 가능해요. 예쁜 기념카드를 남길 수도 있어서 길게 유럽에 계시면서 비엔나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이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본인에게 맞는 패스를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마이리얼 트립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기재해드릴게요.
티켓 바꾸는 곳에 가가지고 카드로 바꿔야 해요. 그리, 그런 다음에 관광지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을 먹고 나가서 티켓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옷도 따뜻하게 목티를 준비했으니까 요거 잘 입고 잘 다녀올게요. 어제 산 납작복숭아 먼저 먹고 좀 채비를 하겠습니다. 어제도 느꼈지만 과거에 하, 합스부르크 왕가? 유럽의 대표 왕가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대단하면 그 시대에 이런 것들을 지었을까. 제가 넷플릭스에서 엘리자베스 드라마 이제 시즌 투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남자 주인공이 너무 잘생겨서 국민적으로 여기 사랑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오스트리아에서도. 호프부르크 궁전이랑 미술사 박물관을 구경할 생각입니다. 역사적인 건 제가 잘 설명을 할 수 없지만 그들은 대단했다. 우퍼 카르트플라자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여기서 저는 이제 내리겠습니다. 신호등 귀엽죠? 비엔나 패스, 비엔나 sightseeing 여기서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와, 멋있어. 음. 시시 뮤지엄을 가고 싶어서 이 티켓을 받았는데요. 어, 저는 열한 시 오십이 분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오자마자 정원에서 사진 막 찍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티켓 먼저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조금 더 일찍 들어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궁전 엄청 크고 진짜 구경할 맛 나네요. 안타깝게도 코리아는 없습니다. 시시 뮤지엄은. 영어로 달라 했는데 어차피 못 알아들을 것 같습니다. 플래시 안 되고 삼각대 안 되고. 헝가리 스타일의 드레스고요. 파리의 디자이너가 만들었네요. 음, 이 침대들이 다 생각보다 작네요. 그쵸? 와, 엄청 화이트 화이트합니다. 어쨌든 왕룸보다는 커요. 구경 잘 하고 다음 미술사 박물관으로 이동할게요. 출발! 여기가 호프부르크 왕궁이라면 바로 건너편에 왼쪽이 미술사 박물관, 오른쪽이 자연사 박물관이에요. 비엔나 시티패스 끊으실 때 기간권 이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쉔부른 제외하고는 좀 모여있는 편이어서 기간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입장하자마자 엄청 이쁨. 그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런 천장에 저런 그림들까지 엄청 신경 썼다고 하더라고요. 과거에 전시품들을 굉장히 많이 수집하잖아요. 전쟁을 하기도 하고 또 워낙 귀족과 왕, 왕가라는 그런 위엄이 있으니까 예술가들을 후원하기도 하고 전 세계적으로 수집도 하고 대단한 작품들이 많은데, 과거에는 궁전에 그런 작품들을 다 전시해뒀는데 요제프 일 세 워낙 예술에 관심이 많은 황제여서 그런지 미술관을 지어라고 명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목적이 아예 딱 미술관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게 지었다고 해서 꼭 가보고 싶었어요. 잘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예전에 그 화려했던 이런 부자의 삶을 엿본 기분입니다. 멋있네. 밖에 나오니까 다시 또 겨울바람이 붑니다. 저는 들어가서 호텔에서 맛있는 식사를 한번 해볼게요. 사실 오늘 일요일이어서 크게 연 곳이 많이 없어요. 가고 싶었던 곳들이 일요일날 문을 안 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호텔에서 먹습니다. 귀찮잖아요. 캉스를 하자. 여기 호텔 일 층에 바 있고 유진 이십일이라는, 큰일 났다. Sunday close야. Oh my god. 어떡하지? 어, 그래도 기분 좋은 건 제가 있는 곳이 스위스 정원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이잖아요. 바로 여기 공원 안에 있는 식당을 하나 알려줘서 거기 가볼게요. 이렇게 가든도 되게 예뻐요. 여름에 오면 이런 데 앉으면 좋겠죠? 저는 여기 앉아서 먹겠습니다. 제가 지금 따뜻한 거 먹고 싶었는데 이게 mushroom time 해갖고 크림 수프 있어서 이거 하나는 시켜야 되겠어요. 오리지널 먹어봐야 되겠지? 이따가 디저트를 시켜야 되겠어요. 저는 호텔 레스토랑이 일요일날 문을 닫아서 그냥 근처에 있는 그냥 아무 레스토랑으로 왔습니다. 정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천장에서 히터를 틀어줘서 조금 따뜻합니다. 추워요. 너무. 십 도, 십사 도 이렇게 해요. 여기 되게 분위기는 좋죠. 오! 생화야. 와인 한 잔. 이거 먹고 감기 떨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프 맛있어. 그냥 사람들이 계속 계속 와요. 이 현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공원 안에 맛집인가 봐요. 아, 난 좋다. 행복하다.
따뜻하게 이렇게 스프 먹고 감기 기운 약간 있는 거 얼른 떨쳐냈으면 좋겠다. 근데 감기 기운을 떨쳐낼 수가 없는 게 밤에 이제 막 뜨끈하게 하고 자요. 그래서 어우 괜찮은 것 같아 하고 나가. 그러면 또 걸려. 막 추워가지고. 순댓국밥 먹듯이 한 그릇 피니시했어요. 나빈 슈니첼이 나왔습니다. 엄청 금방 튀긴 것 같아요. 오, 바삭함이 느껴지고 밑에는 감자가 있고 잼하고 레몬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이 나 이거 사진 찍어준다고 해서 가져가셨는데 엄청 못 찍음. 그다음에 좀 티라노사우루스 같이 찍어놨다고. 뿌들뿌들해. 얇아요. 음, 짭짤한 돈가스 같습니다. 감자, 유럽 감자 맛이야. 이렇게 얇은 느낌. 우리는 돈가스가 겉이 되게 바삭하기를 원하잖아요. 우리 치킨 옷 같은 느낌이에요. 딸기잼을 찍어서 슈니첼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감자가 최고야. 안 그래도 강원도 사람이라 감자 좋아하는데 직원들은 경고대에 나가면 일 등 하겠어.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짭조름하니까 막 엄청 느끼하다 이런 느낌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맛있는 커피와 케이크 나왔어요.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사진 찍는다고 하다가 <laughs> 이렇게 붙였어, 초코를. 핸드폰 스트랩이거든요. 막 유럽 여행할 때 도난당하면 이런 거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구매해서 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엄청 위험한 일은 하나도 거의 없었고 초코가 묻은 일만 위험했어요. 예쁜 컬러인데 이게 초코가 묻어가지고. 비엔나 멜랑지라는 커피거든요. 그냥 거품이 많은 카푸치노 같은 느낌. 특별하지 않아요. 케이크를 먹어볼게요. 오! 맛있지? 생크림. 윤, 윤이 난다, 윤이 나. 이렇게 크림 묻혀가지고 맛있게 먹습니다. 근데 되게 잘 어울려. 오늘은 정말 든든하다. 향수병을 잊었다. 초코 케이크로 향수병을 달래는 여자. 이번에 비엔나 와서 가고 싶었던 맛집들이 있는데 주말이기도 했고 또 제 컨디션이 막 그렇게 좋지 않아서 막 한국 분들이 추천하는 맛집에는 많이 가지 못했어요. 근데 동네에서 바로 진짜 제일 가까이 있는 집 찾아가지고 온 거거든요. 근데 맛있어. 그래서 만족스러워요. 벨베데레 구경하시고 스위스 정원 쪽으로 오셔서 식사를 하신다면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에스프레소 얘 코딱지만큼 주고 이걸 사 점 몇 유로를 받는 오스트리아는 부자다. 갈등이에요. 운동을 할 것인가, 그냥 잠을 잘 것인가. 단 걸 먹으면 죄책감이 든다는 거죠. 나 다 케이크 먹은 사람. 엄청 엄청 큰 아이들이 엄청 신나게 잘 놀고 있어. 우리 메시도 여기 왔으면은 쟤네들한테 쪼렙이 됐겠지? 멋있다. 잘 노는 것 봐. 와, 날씬한 것 봐. 개멋있음. 이 나무가 뭔가, 뭔가 아이들한테 되게 좋은 건가 봐. <laughs> 귀여워. 메시 보고 싶어요.
체크아웃을 할 거기 때문에 오늘 짐을 미리 좀 싸놓을 생각이에요. 그냥 오늘 입을 옷만 딱 여기 꺼내놓고, 추워가지고 입지도 못했어요, 이런 옷들을. 그러니까 이 자켓만 입고 다니고 이런 거는 진짜 구월에 딱 입기 좋은 옷들인데, 한 곳에서 한 달 살고 싶은 이유, 바로 이렇게 짐 패킹을 계속해서 안 해도 되기 때문이죠. 제가 이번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정말 선배 여행 유튜버님들 진짜 대단하시다라고. 노트북을 가져와서 업로드 하진 않거든요. 첫째, 노트북이 너무 무거워서 가져오기가 싫었고, 둘째, 여행하다 보면 편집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셋째, 일보다 여행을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이동을 하게 되면 계획을 짜야 하고 어느 방향으로 찍어야 되겠다라는 이런 기획을 조금 하고, 단순하게 딱 정말 두 가지 하는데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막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여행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대단하다. 존경스럽습니다, 선배님들. 오늘 벨베데레를 원래 가려고 했는데 벨베데레를 가지 않겠다. 짐을 싸고 나니까 너무 이렇게 피곤하냐. 짠! 갑니다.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거리 걸어서 갈 거고요. 호텔에다 짐을 좀 맡기고 점심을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군사 뮤지엄인데요. 안에 가면 식당이 있어서 이 식당으로 갈게요. 분위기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호박 수프를 먼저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상콤해. 되게 진하고 뜨끈하고 맛있어요. 메인 메뉴가 오스트리아 전통 파스타인 슈안 어쩌고라고 했는데 그 이름은 아마 평생 모를 것 같습니다. 음, 크림 파스타인데 라자냐 같다. 되게 고소해요. 안에는 되게 촉촉하고 위에는 치즈 뿌려가지고 약간 쫀득바삭 느낌이에요. 귀여운 빨강이가 올라간 티라미수를 먹겠습니다. 아, 이런 거 보면 행복해. 완전 크리미해. 약간 커피 향은 덜해요. 치즈 향이 생크림 같아요. 오늘은 돗자리가 생각나는 날이에요. 강아지 봐. 너무 귀엽죠? 강아지 보이죠? 와. 그래, 이거지. 이게 유럽이지. 짐 맡겼다가 점심 먹고 짐 다시 찾아가니까 어, 너 우버 탈 거냐고 기다려준다고 해서 아니 나 워킹할 건데 <laughs> 이러니까 어 알았다고. 안다즈는 역시 친절하고 좋네요. 좀 더 저렴이로 이동하겠습니다. 여행을 길게 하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일단 룸에 들어오면 바로 보입니다. 침실이. 그 다음에 욕실부터. 욕실 깔끔해요. 냄새 같은 건 안 나고 욕실 깔끔합니다. 옷장 있고 주방 있습니다. 사실 안 쓸 것 같은데 그래도 그나마 커피가 있어서 고맙네요. 저는 웬만하면 안 나갈 예정입니다. 깔끔하고 혼자 지내기 좋은 아주 가성비 숙소입니다. 여기도 약간 협소해서 저쪽에 캐리어를 펼게요. 와치앱으로 같이 대화를 나눌 수가 있어요. 삼 도인데 제가 조금 더 따뜻하게 하고 싶 켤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해서 그래 내가 켰어. 작동이 안 돼 라고 말했어. 날씨가 추워지면 저기 벽에 있는 라디에이터가 자동으로 켜진대요. 그런데 지금은 날씨가 이십삼 점 이 도라서 <laughs> 이십삼 점 이 도 아니에요. 하여튼 바깥 날씨가 더 추워져야지만 가능하고 이게 이제 불이 제대로 들어오면 이거는 잘 작동을 하고 있다. 근데 내가 삼 도밖에 더 못 올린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밖에 춥지 않아서 삼 도밖에 더 못 올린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갔어요. 더 추워져야만 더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 실질적으로 이 온도가 일치하지 않고 생각보다 춥습니다. 그러니까 저만 추워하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벨베데레 왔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구경을 할게요. 정원부터 볼 예정이에요. 어, 역시 벌써부터 이렇게 잘 갖춰진 정원이 너무 예뻐요. 있어 보이는 큰 대문 옆에 쪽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흐리네요. 그래도 멋있습니다. 외벽 공사할 때도 잘 생각한 것 같아요. 한쪽 면은 그래도 남겨놔서 반대쪽에서 예쁘게 사람들이 관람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백팩을 메고 오면 제 백팩 진짜 작거든요. 근데 무조건 짐을 맡기래요. 이렇게 이제 코인 바꾸고 맡겨야 될 것 같아요. 이 조그만한 백팩도 홀 자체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냥 저 가방이 내 가방보다 훨씬 더 큰데 되고 백팩은 안 되고. 그래도 클림트 작품들을 보겠습니다. 클림트가 이렇게 풍경화도 많이 그렸네요. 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색감이랑 되게 결이 살아있어요. 너무 예쁘다.
경치가 좋아서 마음이 좋습니다. 벨베데레 궁전을 잘 구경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생각인데요. 여기서 한 두 번째로 사진을 찍는데 아, 먼저 찍으라고 하고 지나가시는 길을 잠시 보류하고 사진을 찍는 걸 기다려주시는 분을 만났잖아요. 이런 거 되게 여행하면서 사소한데 감동이에요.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thank you thank you 했습니다. 유럽을 휩쓸었던 페스트가 끝나고 나서 종식을 기념하고 지었다고 해요. 여기 공원 솔 둘러보고 솔솔 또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오스트리아 비엔나 여행 일정을 마치고 또다시 짐을 쌉니다. 이사 연속인 것 같아요. 다른 나라로 이동을 할 거고요. 어느 나라가 될 것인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또다시 느낀 게 있어요. 이들은 걸음이 왜 이렇게 빠른 것인가? 보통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혼자 걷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빠르게 걸으면 나도 어 이렇게 빠르게 걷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걸음이 빨라지는 거예요. 어, 가랑이가 찢어질 뻔했다. 그래서 비엔나를 엄청 딥하게 둘러보지 못해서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조금 아쉬운 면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웃을 비엔나에서 하기 때문에 다시 비엔나로 돌아오거든요. 비엔나 여행기는 그때까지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은 짐을 싸서 다른 나라로 이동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